Vlad and Niki.
얘들아, 풀장 가자. 캉캉. 하하, 가자. 좋았어. 무슨 일이야?
부모님 없이 들어갈 수 없어.
알겠어. 가자.
어!
응?
어? 풀장 안에서 뛰지 마.
알겠어.
지루해.
응. 어?
어! 나나나나나.
나도 할래. 기다려, 기다려.
뛰지 마. 미끄러워. 엄청 위험하다고. 그래.
그래.
헉! 풀장에 쉬하지 마. 들어가서 화장실 가.
응.
무슨 일이야? 아이는 어디 갔어? 어! 니키가 없어. <laughs> 아이는 혼자 두지 마.
엄마, 또 놀러 가자.
니키! 어허.
짜잔!
번개가 친다! 번개가 친다! 어! 번개 친다! 니키! 번개 없는데? 그래, 좋은 생각이 났어. 즐겨볼까?
준비!
좋아.
놀아보자.
오!
<laughs>
<laughs>
높이! <laughs> 안녕. 얘들아, 물놀이를 할 때 규칙들을 잊지 마.
우리 오늘 할 게 엄청 많아. 치카치카하기, 자동차 놀이, 모래놀이, 과일 먹기, 즐겁게 놀기.
Okay. Okay.
아, 좋았어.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는 거야.
안 되네.
하얀 거 먹어. 네 거야.
좋아.
좋아. 안에 넣고 그리고 초콜릿을 얹어.
초콜릿.
초콜릿. 안 돼요. 하나 만들었고 핑크색 좋아?
좋아.
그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하이파이. 잘했어. 따라와. 와, 유후, 좋다. 하나, 둘, 셋. 더 필요한데? 이리 와. 그리고 잘했어. 하나, 둘, 셋, 넷. 잘했어. 좋아.
Okay.
여기.
여기에 주차해주세요. 여긴 주차장이에요. 자동차 놀이 끝. 먹으러 가자.
좋아.
좋았어, 가자. 스무디를 만들자.
좋아.
좋았어. 좋았어. 바나나. 좋았어. 맛있어. Hi, babe. Oh, yeah. 스무디 만들기 끝. 비누방울 놀이하자. 예!
정말 좋아.
와! 오, 파인애플 좋다. 어! 어? 어? 후, 비눗방울 놀이 끝. 사자. 어우. 하마.
하마야.
맞아. 하마가 좋아요?
응.
나도. 우와. 이건 코끼리. 좋아요. 낙타. 멋지다. 책 봤지?
응.
좋았어. 끝. 와, 다 했다. 이건 뭐지? 나비다. 안녕.